자, 안녕하십니까. 익스민턴TV의 두프 권코치입니다.
This is 김경태 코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드롭을 배울 건데요. 드롭의 이제 깎기 기술이라는 거를 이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뭐 보통 전문용어로 슬라이스 드롭이라 그러죠.
디테일하게는 원래 잘 깎기 같은 경우는 잘 가르쳐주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자세하게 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조가 되는
그날까지 가시죠.
이제 깎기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제 깎기의 여러 가지 방법이 어떠냐면은 슬라이스를 줘서 공이 서비스 라인 안쪽에 떨어지는 깎기가 있고, 강하게 내가 스매싱처럼 스윙을 해서 스매싱 같지만 이제 공이 갑자기 속도가 떨어지게 하는 이제 상대편 중심을 흔드는 깎기가 이제 있습니다. 이게 깎는 방법이 내가 공을 바라봤을 때 공을 여기서 이렇게 감싸, 이게 사람 머리라 생각하고 이렇게 감싸듯이 해서 이제 미는 기술이에요. 이제 이렇게 감싸듯이. 그러면 감으면서 어떻게 보면 감으면서 내가 이렇게 안으로 면이 손목이 손바닥이 내 안쪽으로 가면서 마지막에 자, 하나 둘 피니시 동작에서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예, 그러니까 나이키 마크, 나이키 마크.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 둘 하면서 미는 거예요. 앞으로 팔을. 여기서 주의할 점은 타점이 낮으면 안 돼요. 왜냐면 공이 내가 똑같은 힘으로 원래 드롭을 했을 때보다는 한 30%에서 많게는 40%, 70%까지 속도가 갑자기 떨어져요. 공이 맞는 순간부터 떨어지기 때문에 원래 드롭보다는 좀 깎았을 때 좀 더 길게 친다고 생각해요. 밀어서 친다고 생각하고. 이제 그 방법이 있으니까 자, 잘 보세요. 자, 하나, 둘 이렇게 감싸듯이 여기 걸렸잖아요. 그러면 내가 좀 더 밀어서 쳐야 돼요. <coughs> 너무 밀어서 쳤어요. 그래서 더 가볍게 감싸요. 그죠? 가볍게. 공이 떨어지는 위치가 서비스 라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공은 높게, 짧게밖에 못 올리니까 제가 공격을 하기가 되게 편하겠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항상 내가 클리어나 스매싱 자세랑 똑같이 해서 연습을 하실 때, 자, 내가 여기서 클리어, 요 박자 하나 둘 클리어해서 깎기, 이 자세가 똑같아요. 내가 깎을 때 자세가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럼 상대편이 아니까 내가 스매싱이든 클리어든 요 똑같은 자세, 여기서 면만 바꿔줘요. 깎는 것만 이렇게 이제 요렇게 깎는 방법이 일단 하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이 면을 이렇게 맞춘 상태에서 깎기 강도를 맞추는 다음에 이렇게 밀어서, 아까는 어떻게 해요? 뒤통수가 있으면 이렇게 쓰다듬는다 했지만 이게는 반으로 날려야 돼요. 내가 이게 당수를 때리듯이 손목을 세워서 그냥 앞으로 미는 거예요. 그냥 아까처럼, 아까는 요렇게 감았다 그러면 지금은 여기 공의 3분의 2에서 이제 이렇게 깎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 요렇게 면이 내 왼쪽을 많이 보면 볼수록 밖으로 나가니까 여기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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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 치는 위치가 있을 거예요. 거기서 이렇게 밀어서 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스매싱. 요 자세에서 하나, 둘 이렇게 미는 거예요. 자, 다시 스매싱 자세에서 후 하고 이제 많이 주고, 그렇죠. 걸리면은 약간 밀어서 치는 거. 그 다음에 내가 밀어서 쳤는데 너무 길다 그러면 조금씩 감고, 이제 타점을 일단은 무조건 높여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거는 타점이 높아요. 그래야 넘어가요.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 경태 코치님 뭐 하시고 싶은,
아니요, 뭐 없습니다. 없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clears throat> 이거 깎기 드롭을 보통 게임 중에 언제 제일 많이 하는지.
상대편이 수비가 흔들리지 않을 때, 그럴 때 이제 깎기를 한다든지, 네트 앞에 공을 주기 때문에 공이 더 짧게 올라가는 거를 유도할 때, 그때 많이 깎습니다. 그래서 혼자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파트너랑 언더를 해서 깎아보고, 똑같은 자세에서 스매싱 클리어 자세에서 이제 또 깎아보고, 이제 요거를 하시면 게임 운영을 하실 때 좀 더 편하게 공격을 이어나갈 수 있지 않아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